황기현 장사에 대해 들겠습니다. 장원시 정혜, 정경진 선수. 네. 창 장기전에 능한 선수인데요. 아, 올해 설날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백두컵 3분란 기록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현대사무총공부의 황기현 장사입니다. 황기현 장사 이곳 울산동천체육관 10년 전에 여기서 천하장사 타이틀을 따냈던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황기 장사 이제 무릎 부상에서 많이 회복을 했고 과연 어떤 또 오늘 경기력을 털수할지 지금까지 백두 장사 6번을 지냈습니다 총 15번의 장사 천하장사 1번을 지냈고 지역장사 2회 기타장사 4회 황기 선수가 또 가장 또 막형 아니겠습니까 이게 8강에 올라온 선수 중에서 36살 정경진 선수인데요 24살이죠 1m 네. 네. 8 8에 138kg 두튀김 잡지기입니다 설날 대회에서 백두곰 4품을 차지한 기록이고요 디동갑입니다 그렇습니다. 87년생과 75년생 36살이죠 네. 이번 백두곰에서 가장 노장의 선수입니다 1m 87cm 140kg 두튀김 잡지이고요 체류장사 1번 백두장사 5번 지역장사 2번 네. 이제 황기현 선수 작년에 청량대회에서 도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아 그동안 경기력을 상당히 어렵게 풀어왔는데 본인 얘기로는 85%정도 회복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렇죠. 그때 당시에 또 삼풍을 차지했고요. 네. 네. 지난번 고운대회에서도 삼풍. 늘 네, 2011년도로서는 황기현 선수가 정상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첫 네. 재판입니다. 첫 재판. 하나를 해야 돼, 하나를. 아, 서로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 자, 뽑아들었습니다. 아, 황견, 황견. 어, 치기. 자, 지금 정경진의 승리를 일단, 자, 어버피 조심히 선언했어요. 황견 선수가 덜 빼지기를 시도를 했는데, 네. 중심이 무너졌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정경진 선수가 덜 빼지기 대치기로서 먼저 네. 한 판을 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보시죠. 완전히 들었는데 황교현이. 여기서, 여기서 그만. 네. 자, 지금 황교현 선수가 앞에서도 그 정은이나 선수 도얘기했다시피 아직까지 무릎 부상에서 완벽하지 네. 못했다. 그 완벽하지 못했다는 것이 바로 현재 돌아가면서 네. 자, 오른쪽 다리랑 보시죠. 네여기서 네. 다리가 휘청거리지 않습니까? 네, 힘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저 오른쪽 다리가 빠지면서 다리가 지탱을 해주고 뒷목이 돼주고 나무처럼 네. 고목처럼 딱울퉁불이 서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약간 기부무지면서 중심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네, 첫째 판을 타는 정경진 선수. 원래는 역사급 선수였는데 체중을한 20kg 정도 증가를 하면서 이제 네. 이렇게 는 판에 멋진 남자가 또 됐어요. 이제 둘째 판입니다. 많은 시름 팬들은 바로 황규현과 은퇴를 한 현재 한국체육대학의 이태현 교수를 많이 생각을 할 겁니다. 용인대학이죠? 아, 용인대학, 네. 네. 김은수 감독 알라장사 다섯 번 어저께 김은수 감독이 조준이와 <laughs> 이제 기기태 선수께서 하기 전까지 네. 에, 얼굴 표정이 정말 천당을 왔다 갔다는 네 지옥을 좀 왔다 갔다는 이런 이됐지않습니까 네. 황귀현은 아마도 이 정경진이 가장 높은 산이 아닐까 이쪽에서는 그렇습니다. 네. 어, 첫 판을 잃은 황귀현. 잡채기 도수마오. 잡채기 아 역시 오른쪽 무릎이 아, 아직까지 아 완벽한 선에요 정경진이 네. 2대 0입니다. 잡채기로서황기현이 쉽게 무너지네요. 자, 자, 지금 황기 선수가 참잡채 참 노장의 선수인데 네. 지난번 그 청양이던가요? 청양 대 청양 대 부상으로 네, 인한 그 후유증 네. 네 아직까지 에, 완벽하게 자, 지금 무너지는 네. 상황인데 네. 완벽하지가 않아요 근자 네. 여기서 그대로 잡채이로서